안녕하십니까. 서비스와 매너 실습 그리고 대인관계 의사소통을 접목하여 호텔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례로 발표를 하게 된 숭의호텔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기요, 내가 지금 객실에 들어가 봤는데 황당하네. 너무 짜증나서 짐도 다 들고 내려왔어.
네? 무슨 일이실까요?
베드가 하나야. 난 분명 트윈으로 했거든? 너는 룸 배정도 똑바로 못하니? 그것 때문에 오늘 결혼기념일도 다 망쳤네. 우리 루이보스 삼 세 봐. 얼마나 놀랐으면 애가 이렇게 울어대니?
아, 룸이 잘못 배정되신 걸까요? 지금 바로 체인지 해드릴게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니, 애가 룸만 바뀌면 지금 내 기분이 나아질 것처럼 얘기하네? 내가 지금 룸 서비스 하나 받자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 내가 일반 고객 같아 보여? 내가 여기 한두 번 와온 것 같냐고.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야, 그걸 내가 설명을 해야 돼? 내가 돈이 없어 보여? 싱글룸이 트윈으로 바뀌는 거면 내가 샀지. 여긴 지하로 관리도 따로 안 하나 봐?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하는지 설명 좀...
뭐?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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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죄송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하는 건지.
아니, 무슨 내 잘못인 것처럼 오네? 됐고 여기 호텔 책임자 나오라 해. 호텔 책임자 불러.
매니저님!
고객님 혹시 무슨 언짢은 일 있으실까요?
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니, 이걸 내가 설명을 해야 돼? 야, 너 울지 마. 울면 지금 이게 끝나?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룸 배정을 잘못해드린 것 같네요. 시스템 오류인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럼 괜찮으시다면 저희가 스위트 룸으로 업그레이드 한 후에 숙박하시는 기간 동안 어, 라운지 이용과 어, 저희 남산뷰가 보이는 루프탑과 저희 호텔 레스토랑의 최고급 셰프의 만찬을 즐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희 저희 신입 직원 교육도 앞으로 열심히 하고 이런 일 없, 없는 숭의호텔 되도록 노력하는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전 그러신다면야. 야, 넌 일 좀 똑바로 해. 내가 두 번 다시 여기 오나 봐라.
서비스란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일련의 활동입니다. 서비스를 배워보지 않은 분들의 눈으로 보시기에는 그저 문제를 제기하고 자신의 신분이 높다는 것만으로 보상을 받으려는 지알오 고객의 잘못으로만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라면 그저 진상의 문제가 아닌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으로 고객을 응대한 신입의 문제도 있다고 보실 겁니다. 기분이 상한 행동과 표정을 한 지알오 고객이 룸이 잘못, 잘못 배정되었다는 문제를 제기했을 때 서비스를 배운 인턴은 문제를 인지하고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대화를 했어야 합니다. 룸이 잘못되어 기분이 나쁜 고객에게 문제를 다시 물어보는 행위는 고객의 심기를 다시 한번 되풀이할 수, 되풀이할 수 있으니 인턴 자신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상대방이 정중한 응대를 받고 있다는 화법인 layered 화법으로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라는 말과 함께 매니저를 불렀어야 합니다. 지알오 고객 또한 그저 감정적으로만 얘기하는 것보다는 자신을 주어로 진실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의사소통 기술인 I 메시지를 활용해야 합니다. 너희 호텔은 이딴 룸 하나도 제대로 배정을 못하니? 이것 때문에 오늘 결혼 기념일도 다 망쳤네라며 반감을 살 수 있는 you 메시지가 아닌 호텔에서 룸을 잘못 배정해 결혼 기념일을 제대로 보낼 수 없어져 버려 제 기분이 너무 안 좋네요 라는 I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식음료 업장인 레스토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시뮬레이션 보시겠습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가장 expensive하고 가장 gorgeous한 화이트 와인 한 잔 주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View는 좋네.
실례하겠습니다.
이 가스레인지! Are you serious? 하, 너 때문에 I am 화났어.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은 알아? 네가 여기서 평생 일해도 못 사는 옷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됐고 매니저 불러.
매니저님!
기분 더럽네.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직원이 아직 신입이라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내가 이 호텔에 그냥 놀러 온 것처럼 보여요? 내가 이 호텔에 쓰는 돈이 얼마고 받을 서비스가 얼만데 고작 저런 애 때문에 내 기분이 이렇게 엉망이 돼야겠어요?
고객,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럼 세- 저희가 그럼 세탁물은 저희가 저희 숭의호텔에서 세탁하고 갈아입으실 옷 또한 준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요. 아유, 그쪽도 미안해요. I am 예민한 성격인지라. 아휴, 됐어요.
이쪽으로 오시죠.
식음료 업장에서 문제를 능숙하게 마칠 수 있었던 매니저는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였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면 상대의 화도 누그러집니다. 서비스 제공자가 고객의 감정을 인정할 때 고객의 곤란한 상황에 대해 마음을 열어놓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고객을 이해하고 돕겠다는 뜻을 나타내었으며 고객을 편안하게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고객의 불만이나 불평을 경청하는 매니저의 자세 또한 문제 해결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경청해 주는 것만으로도 불만이 반으로 줄어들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문제가 생겨도 침착하게 아이메시지를 활용하여 자신의 상황을 알려 상대방을 존중하는 고객이 되고 문제가 생기면 프로처럼 응대하는 호텔리어가 되도록 노력하는 숭의 학생이 되길 바라며 이상 인사하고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 배례, 감사합니다.